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나비 보이세요? 저기 뭐 하고 있을까요? 영상 하나 건졌네요. 벌하고 개미, 아니 거미는 봤는데 나비가 저렇게 와서 앉아있는 건 또, 어, 날개짓 하는 거 봐요. 어, 귀여워. 아, 세상에. 아, 되게 예쁘다. 거미줄도 이거 보이세요? 한번 반짝 이렇게 거미줄이, 거미가 점프하는 걸 아까 봤거든요. 아, 진짜 신기한 일이네요. 애들 키우면서 별의별 일을 다 겪습니다. <laughs> 아, 귀여운 애들 한 번 더 클로즈업 해야겠네요. 날개짓 좀 해줘라, 아가야. 뭐를 먹는 걸까요? 퍼플 딜라이트 이꼬지 애기들. <laughs> 오후 햇살에 반짝이는 애기들, 나비. 너무 좋습니다.
얘 꽃대도 이렇게 숭 하고 올라왔어요. 얘 콜로라타 꽃대도 꽃도 이렇게 피고, 요 오팔리나 꽃도 저렇게 예쁘게. 우리 멀로도 예쁘죠? 얘도 예쁘고 큰 멀로도. 그리고 저기 러우랑 프리티 있잖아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베이비핑거도 저렇게 빨간 애들 옆에 있어서 그런지 저렇게 살짝 물이 드네요. 얘랑 같은 날 심은 애인데 어떻게 쟤는 저렇게 끝이 빨가루마니 예쁘게 된 것 같습니다. 나비야, 잘 가. 안녕. 여러분, 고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